아무것도 안 보인다. 일단 주변에서 자리 잡고요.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도 없다. 사토부님도 도착하셨네요. 오늘 같이 동출입니다. 네, 화이팅!
아, 저거 아쉽긴 하네. 생각대로 안 돼가지고.
제가 위치한 이 저수지는요, 일단은 좀 잔바리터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왔을 때 한 마리도 못 잡고 꽉 맞았습니다. 미끼를 쓰면 다 녹아버립니다. 제 손에 지금 쥐고 있는 게 오늘 지금 테스트할 그 미끼인데요. 이게 오늘 먹히면 대박입니다. 가시죠. 오늘 제가 쓸 미끼는요, 굉장히 지금 딱딱한 지금 슈퍼 스위트콘이라는 건데, 이거를 낚시대 중에 3대를 끼울 거예요. 얘가 웬만한 옥수수를 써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. 싹 다 녹아버립니다. 오늘 테스트할 건 이건 아닙니다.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. 이게 실리콘 옥수수예요. 모형 옥수수. 말랑말랑합니다. 이거를 3대를 한번 끼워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. 일반 옥수수하고 비교를 해볼게요. 어떤 게 가짜 옥수수인지를 잘 모르겠죠. 이를 보면. 그쵸? 이게 가짜 옥수수, 이게 진짜 옥수수입니다. 세대 세대 끼워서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첫 번째 카수는 2.2칸 먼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제가 가져온 게 다 짧은 데만 갖고 왔어요. 뭐 2.4칸, 3.8칸, 3.2칸, 이런 애들만 갖고 왔습니다. 나왔죠? 나왔죠?
<laughs> 야이씨. <laughs> 야이씨. 형님 첫수했습니다. <laughs> 첫수 나왔어요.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이런 게 한 4치나 되려나? 4치? 5치? 이런 붕어들. 첫수로 나온 아가붕어입니다. 아가붕어. 잘 가라. 네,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. 대편성을 마친 시간이 6시 23분입니다. 많이 늦어버렸네요. 많이 늦었습니다. 1시간 정도는 더 빨리 대편성을 했어야 되는 건데 좀 많이 아쉽네요. 수심은 이 앞쪽 같은 경우가 한 1m 89 나오고요. 좀 긴데 같은 경우는 3m를 훌쩍 넘기고 있습니다. 최대한 마름 쪽으로 바짝 붙여놨고요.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미끼는 이거 가짜 옥수수랑 진짜 옥수수를 끼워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진짜 옥수수는 두 알씩 끼워놨습니다. 알이 좀 크거든요. 알이 좀 큰데 두 알씩 끼워놓고 투척을 했고 대피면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굉장히 귀여운 녀석이 나왔죠. 그런 녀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짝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. Let's go! 지금 총 6대 중에 이 오른쪽에 3대는 옥수수 두 알씩, 진짜 옥수수 두 알, 그리고 이 왼쪽에 3대는요 가짜 옥수수 한 알씩 끼워놨습니다. 옥수수 두 알씩 끼우고 또 실리콘 이 옥수수를 써버리니까 잔챙 입질이 거의 없네요. 거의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정말 정말 궁금해요. 저 실리콘 미끼를 제가 선물을 받았거든요. 한 몇 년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어디다가 쓸 일이 없으니까 사용을 한 번도 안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이거 정보를 딱 들음으로써 아, 이걸 한번 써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게 됐습니다. 유튜버들은 이런 실험 정신이 좀 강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꽝을 맞더라도 이 영상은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큰일 날 뻔했어. 맨날 까먹어. 여기 이거 펴놓으셔야 돼요. 뜰채. 뜰채 안 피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잔바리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해서 안 들어오시는데 이 사자 무지하게 잘 나오는 곳입니다, 여러분. 사자 나오는 과정이 상당히 피곤해서 그렇지 사자가 잘 나오는 곳이에요.
예상대로 설치했구만. 예상대로.
안녕하십니까 형님, 오셨습니까?
바꿔서 먹고 힘내서.
아, 졸립니다. 졸려.
왜요?
감사합니다. 아, 어제 편집하다 2시에 잤거든요. 새벽에 2시간 자고 나왔어요.
아주 긴 데는 안 났네.
조심하십시오. 넘어지면.
틈 있지?
네.
여기 요리다, 요리.
형님 물색이 엄청 맑은데 1m까지 다 보이는데.
하여튼 성공해요.
알겠습니다 형님. 멋진 놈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래요. 기다리고 있을게.
카페 증인님 이쪽을 잘 다니시는데 딱 포인트를 찍어주시네요. 왼쪽으로 더 붙여라. 이쪽 수심 1m 20, 30밖에 안 나오거든요. 바닥이 다 보여요. 근데 어디 갔어? 아이씨. <laughs> 거기서 입질을 하는데 그거 안 돼. 까란 대로 까봐야죠. 어, 뭐야? 어, 뭐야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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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갑자기 지금 없어져서 챘어요. <laughs> 형님 듣고 있지요? <laughs> 저랑 우리 호브레님은 참 잘 맞습니다. <laughs> 제가 많이 약 올려 먹습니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또 구경꾼들 발소리가 들리는데요.
축하해요.
앙카 앙카 형님, 앙카.
안 커?
예.
월척 안 돼?
안돼 안돼 안돼.
턱걸이급이겠는데? 내가 말한 데 나오지, 짧은 데 나오지.
예, 여기서 <laughs> 형님 말한 대로 여기서 아니 물색 이렇게 맑은 데 나오네.
그래서 내가 희한하다는 소리야. 낚시를 몇십 년 했어도 처음 배웠어.
와, 물속이 바닥 다 보이는 데 나오네요. 얘는 그냥 옥수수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한 사이즈 한 32 정도? 오! 될 것 같습니다. 아, 빠질 뻔했잖아. 깜짝 놀랐네. 가만히 있어봐. 31.5! 31.5! 첫수가 월척입니다. 월척입니다. <laughs> 네, 빨리 방송해 줄게요. 와, 나 붕어 멋있다. 멋있다. 좋다.
오! 에헤이, 한 번 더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가버렸어. 월척 한 마리가 나왔고요. 지금 해가 저쪽에서 뜨네요. 이 나무가 일단 해를 좀 가려주고 있습니다. 지금 수면에는 햇빛이 들어와서 이제부터 조황이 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느낌이 좋아졌습니다. 느낌이 좋아졌어요. 긴장감이 확 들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이곳 작은 서류지의 풍경 한번 보여드릴까요? 뱀이다, 뱀. 엄청난 뱀이 저랑 지금 눈이 마주쳤습니다. 지금 신경전 못 들어오고 있어. 못 들어오고 있어요. 죽는 거야 이러면. 겁을 좀 줘야 되는데. 겁을 좀 줘야 돼. 안 도망가. 아, 쟤 좀 성깔 있는 놈인가 본데요. 낚시방송 처음으로 뱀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난 뒤졌다 오늘. <laughs> 저것이 이리 오면서 나랑 신경전을 하네.
<laughs> 이게 입질인가 뭔가 했다. 와, 초특급 열쇠고리 나옵니다. <laughs> 초특급 열쇠고리. 계측하기도 민망한 사이즈입니다. 엄청 작아요. 엄청 작은데 엄청 이쁩니다. 잘 가라. 이제 8시 47분이거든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가짜 미끼를 다 빼고 옥수수로만 한번 승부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짜 미끼는 오늘은 뭐 실패입니다. <laughs> 실패. 이게 한두 번 갖고 실험 결과.
예, 아저씨, 차 여기다 대면 안 돼요. 예? 차 여기다 대면 안 돼요.
에이. 사장님 거기다 던지실라고요?
예. 그냥 안 빼시도 돼요.
에휴. <laughs> 아이고 매. 깜찍이 붕어 한 마리 더 남았습니다. 이놈을 마지막으로 방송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끝. 잘 가라. 고맙다.